안녕하세요. 유나경입니다. 자, 오늘 BGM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문장의 주요 성분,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좀 해봐야겠죠. 오늘 주어 만나보겠습니다. 자, 우리 주어라고 하면은 이제 문장에서 꼭 찾아야만 하고 어디가 주어인지 알고 싶고 심지어 주어로 문장을 시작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주어로 문장이 항상 시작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 영어의 문장의 성립 조건은 BGM 뒷부분에서 볼 텐데요. 자, 주어라는 게 뭐고 주어 자리에 쓰일 수 있는 게 뭐고 주어의 위치가 무엇인지 오늘 주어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볼 텐데, 간혹 이 문장의 주요 성분으로 들어가면 품사와는 좀 다른 개념이고 우리 그 품사 따로 성분 따로 이렇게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사실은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해왔던 단어의 종류인 품사 그리고 그 구와 절 이것들이 여기서 또 다시 한번 등장합니다. 별개의 것이 아니라 얘네들이 하나로 뭉쳐서 이렇게 다닐 수 있는 애들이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주어가 뭐냐? 우리가 subject라고 하죠. 그래서 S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SV 뭐 이렇게 여러분들 많이 쓰시잖아요. 주어가 뭐냐라고 질문을 드리면 대부분 문장의 주체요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은는이가요 라고 대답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것도 뭐 완전히 틀렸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러나 은는이가로 해석이 된다고 해서 전부가 주어인 건 아니고요. 주어라고 해서 또 다 은는이가로 해석되는 건 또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고 항상 강조드리지만 우리말 해석으로 어법을 어떻게 해보겠다라고 하면 오류나 함정에 빠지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낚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주어라는 게 뭔데? 뭐 문장의 주체 맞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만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보면 문장에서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 나올 텐데 그것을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동사라고 하잖아요. 자, 이 동작이나 상태를 누가 하느냐, 그 주체를 말하는 거, 그게 주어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조금 더 쉽게 풀어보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 문장이 누구 또는 무엇에 관한 것인가를 나타내는 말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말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애들이 누구냐를 파악할 수 있어요. 어떻게? 자, 그 문장이 누구에 관한 것이냐라고 했잖아요. 그럼 누구라는 건 사람 아닙니까? 그죠? 그럼 사람을 나타내는 말이 뭐예요? 명사요. 자, 무엇이라고 하면 사람이 아닌 것, 그리고 어떤 사실, 어떤 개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겠죠? 자, 그런 걸 나타내는 말이 뭐죠? 명사예요. 그죠? <laughs> 자, 그래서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것들은 바로 명사, 대명사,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는 상당어구, 즉 명사구, 명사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얘네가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명사는 사람이나 사물, 동식물 또는 개념의 이름을 나타낸다라고 했잖아요. 사람, 사물, 동식물 개념, 그리고 사실까지 나타내는데 그게 바로 이 명사 상당 어구에서 나온 명사구, 명사절 요런 애들이 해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얘네가 주어 자리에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명사가 주어 역할을 할 수밖에 없구나. 왜? 주어는 누구 또는 무엇에 관한 것인가를 나타내주는 거니까. 자, 우리 한국말로 해볼게요. 나는 어젯밤에 라면을 끓여 먹었다. 누구에 관한 이야기입니까? 나에 관한 이야기죠. 그죠? <laughs> 네. 내가 어젯밤에 라면을 끓여 먹고 잔 것은 실수였다. 그럼 뭐에 관한 이야기입니까? 내가 어젯밤에 라면을 끓여 먹고 잔 것에 대한 이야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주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명사나 대명사, 명사 상당어구 우리가 배웠던 품사에서 명사, 대명사 배웠고요. 명사 상당어구, 명사구, 명사절 배웠죠. 구와 절에서 배웠던 그 모든 것들이 주어 자리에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주어는 어디에 나타날까요? 바로 이 세 군데에 나타납니다. 자, 현장에서 선생님이 이거 수업할 때 주어의 위치는 문장 맨 앞, 접속사 뒤, 컴마 뒤. 항상 심심하면 지나가면서 한 번씩 물어봐요. 주어의 위치는 <laughs> 문장 맨 앞, 접속사 뒤, 컴마 뒤. 이 대답해야 되거든요. 자, 여러분도 꼭 기억해 두세요. 문장 맨 앞, 접속사 뒤, 컴마 뒤, 요게 주어의 자리인데, 자, 이 문장 맨 앞과 컴마 뒤, 요 뒷자리, 요 두 자리는 문장의 주어 자리입니다. 자, 이제 접속사 뒤에는 이 접속사가 이끌고 있는 절의 주어 자리입니다. 돼요? 자, 그러면 문장 맨 앞 접속사 뒤 컴마 뒤에 명사, 대명사 혹은 명사 역할을 하는 것들이 나오게 되면 얘들이 뭐란 얘기죠? 주어라는 이야기입니다. 돼요? 위치로 찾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봤던 지금 명사와 대명사의 모습이 어땠지, 명사, 구, 명사절의 모습이 어땠지를 상상하면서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죠. 자, 명사와 대명사가 주어 자리에 나옵니다. 자, 그러면 문장 맨 앞 접속사 뒤 컴마 뒤에 명사나 대명사, 명사 상당 어구를 찾아보면 되겠죠. 가볼게요. 자, 문장 맨 앞에 my friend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my는 대명사의 소유격이죠. 그럼 소유격은 명사를 할 수 있을까요? 명사 역할이 되는 걸까요? 아니죠. 소유격은 한정사의 영역에 들어가는데, 자, 소유격이라는 게 뭐예요? 내가 소유할 수 있는 자격을 가졌어. 그럼 뭘 소유했는지가 뒤에 나와야 돼요. 누구를 소유했는지가 뒤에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소유격 뒤에 명사가 바로 주어가 되는 겁니다. 될까요? 그래서 내 친구는 항상 나를 돕는다. With my homework. 주어가 하나야. 될까요? 요거 주어고요. 자, 두 번째, this smartphone 이라고 했어요. 자, has a long battery life. 여기서 has는 누가 봐도 동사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this와 smartphone 뭐가 주어일까요?
문장 맨 앞 접속사 뒤 컴마 뒤에 지금 문장 맨 앞에 this라는 대명사도 나오고 스마트폰이라는 명사도 나왔잖아요. 이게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이 중에 하나는 명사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뭐가 명사가 아닐까요? 바로 this가 명사가 아닌 거죠. 자, 보세요, 여러분. 스마트폰은 명사밖에 없죠. 근데 this는 명사, 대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돼요. 심지어 제 부사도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거는 어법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아, 얘가 뒤에 있는 명사 끌고 온 거구나. 이 스마트폰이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요거의 주어입니다. 돼요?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구 나왔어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구는 뭐만 한다고요? 수식어. 그래서 우리 수식어 제끼자 해서 0번 수식어 지난 강에서 봤죠. 자, 수식어 나오고 컴마 찍었어요. 컴마 뒤에 the stars 나왔습니다. 여기의 주어입니다. 별이 하늘을 채웠대요. 자, 그 다음 사람 이름이 딸랑 하나 나왔네요. 사람의 이름이 <laughs> 나왔어요. 그럼 얘가 명사겠지. 그럼 문장 맨 앞에 명사가 나왔으니까 오, 주어야. 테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테드가 told me that, 나한테 말했어요. that 이하라고. 어허라, 여기 봐라. He 주격 인칭대명사죠. 주격 인칭대명사라는 게 뭐예요? 인칭대명사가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갖추네 라는 얘기죠. 자, 그럼 여러분이 문장 안에서 주격 인칭대명사를 만났으면 걔는 무조건 뭐예요? 주어죠. 그죠? 자, 그럼 이 that이 뭐겠어요? 접속사 이렇게 되겠죠. 접속사 뒤에 주격 인칭대명사 위치했으니까. 선생님, 저게 접속사가 아닐 수도 있지 않나요? 접속사가 아니면 주격 인칭 대명사가 뒤에 나올 수가 없어요. 접속사여야 주어 동사를 뒤에 달고 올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접속사가 이끈 절의 주어가 되는 겁니다. 될까? 자, 그 다음 we cannot, 여기 봐. 주격 인칭 대명사. 문장 맨 앞에 주어네. 그죠? Cannot leave until the teacher finishes 해서 자, 이 until이라는 건 전치사도 되고요. 접속사도 되는데 보니까 until 뒤에 주어가 나오고 동사 s 붙은 형태의 finish는 동사니까 이게 나왔어요. 자, 그렇다면 얘도 until이 이끌고 있는 절의 주어가 되는 거예요. 접속사 뒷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our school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그래서 요거 소유격이죠? 자, 소유격 뒤에 있는 명사가 주어입니다. Our school 이렇게 됐어. 우리 학교가 will close early, 일찍 닫을 거야. 자, if 다음에 주격 인칭 대명사 보입니다. We 이렇게요. 자, 그러면 얘도 주어가 되는 거죠. 접속사 if가 이끈 절의 주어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명사와 대명사가 주어 자리에 나와 있는 이런 형태죠. 문장 맨 앞 접속사 뒤 컴마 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명사구와 명사절이 주어 자리에 나올 때는 어떤 형태로 보일 것이냐. 자, 일단 우리 명사구와 명사절이 주어 자리에 나오게 되면요. 3인칭 단수 취급을 한다입니다. 자, 3인칭 단수 주어가 나오면 영어에서는 3인칭 단수형 동사를 써야 되죠. 그 앞에까지의 의미 단위가 바로 명사구나 명사절의 주어가 될 텐데, 자, 우리 첫 번째 문장 보니까요. to 부정사가 나왔어요.
자, 부정사가 문장 맨 앞에 있으면 명사 또는 부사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쵸? 자, 명사 역할을 했다는 건 어떻게 알아요? 지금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3인칭 단수 취급을 해주는 동사가 여기 이렇게 붙어 있어. 그럼 여기까지가 얘의 의미 단위가 맞아 떨어진다라고 하면 얘가 주어인 거예요. 근데 만약에 얘가 부사적 용법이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To work out every day, comma 이렇게 해서 매일 운동하기 위해서 라는 부사류들은 문장 맨 앞에 등장하면 컴마를 찍고 주어 동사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 운동하는 것은 너의 건강에 좋아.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is 앞에까지가 바로 동명사 ing가 끌고 있는 거예요. Working out every day 이렇게. 그럼 선생님, 저거 ing가 분사 구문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그럼 이거 분사 구문이면 어떻게? 부사절의 자리에 분사 구문이 들어가거든요. 부사절을 분사 구문으로 바꾼 거니까. 자, 그러면 문장 맨 앞에 만약에 ing가 떴어. 이게 만약에 분사 구문이라면 문장의 형태는 어떻게 생겼겠어요? 컴마 찍고 주어 동사가 나오는 형태겠죠. 근데 얘는 ing가 나오고 3인칭 단수형 동사가 나왔잖아요. 여기까지가 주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정사가 부사적 용법이 아닌 주어 역할을 한 거고 얘도 ing가 분사가 아니라 동명사로 주어 역할을 한 거다라는 걸 동사가 힌트를 주는 거예요. 컴마가 없는 게 힌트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될까요? 자, 그 다음 what 이렇게 시작이 됐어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지. 물어보는 거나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talking about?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나 아니면 what이 불완전한 절을 이끌고 주어 자리에 들어간 거죠. 근데 여기도 보니까 is가 보여. 자, 그리고 주어 동사가 있는데 말한 내용은 없는 상태야. 불완전한 절을 이끌고 주어 자리에 들어갔네. 그가 말한 건 사실이야. 이렇게. 되죠? 자, if절은 우리가 주어 자리에 못 쓴다고 했습니다. whether가 이끄는 절만 나오는데요. 문장 맨 앞에 whether 주어 동사가 나오고요. doesn't라고 해서 동사, 때려 죽여도 동사가 나왔어요. 여기까지가 whether가 이끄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그것을 좋아하는지 아닌지는 중요하지가 않아. <laughs> 아, 너무한데. 그래서 여기까지가 주어가 됩니다. 되죠? 자, 그리고 when the meeting starts에서 요렇게 끝나요. 언제, 여기서 동사 나왔죠? 자, 언제 회의가 끝날지는 is not clear. 분명하지가 않아 라고 합니다. 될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또 하나 보실 수 있는 게 있죠. 얘네들은 얘는 접속사 역할을 같이 하고 있으니까 요것들이 다 접속사잖아요. 그럼 접속사 뒤에서도 주격인칭 대명사 he를 만날 수 있고요. You 접속사 뒤에 대명사 나왔죠. 자, 그리고 when 뒤에 the meeting 나와서 명사가 나왔죠. 그래서 이 접속사가 끌고 있는 절의 주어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자, 주어가 생각보다 여러분 어렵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명사 구와 명사절을 다 보고 왔기 때문에 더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명사절 자체도 종류가 많지 않아요. 게다가 뭘로 힌트를 주고 있어요? 동사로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 동사의 모습까지 정확하게 알고 나면 끝난 겁니다. 게임은 끝.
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주어를 만나봤어요. 바로 문장의 주체라고 해요. 문장의 어떤 동작이나 상태를 누가 하느냐, 무엇이 하느냐를 나타내주는 것이 바로 주어이고요. 그 문장이 누구에 관한 것인지 무엇에 관한 것인지도 나타내줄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자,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 바로 명사, 대명사, 그리고 명사 역할을 하는 명사구, 명사절이 있었습니다. 그 위치가 어디라고요? 바로 문장 맨 앞, 접속사 뒤, 컴마 뒤. 자, 문장 맨 앞 컴마 뒤에 있는 것은 문장의 주어, 접속사 뒤에 있는 것은 접속사가 이끌고 있는 주어 동사, 절의 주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문장에서 주어를 찾았으면 그 다음에 우리가 명사구, 명사절에서 봤던 것처럼 뭘 찾아야 됩니까? 바로 동사를 찾아야 되는데 우리 동사라는 말은 뭔지 알아요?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을 동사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수식어도 수식어, 오늘 한 것도 주어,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 다다음 시간에 할 목적어, 보어. 문장의 성분은 다 어인데 왜 얘는 동사냐? 다음 시간에 확인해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어는 여기까지입니다. BGM 다음 시간 6강에서 계속해서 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